아, 저희가 이제 군대 일, 이 부 다 찍고 이제 다음 키워드 Hiphop. 그 중에서도 뭐라고 적었죠 아까?
예. Hiphop 음악.
그 중에 쇼미더머니. 그 쇼미더머니 쇼미소를 풀어야지.
쇼미더머니도 있고, 쇼미썰도 있고, 그냥 제가 일상 Hiphop 음악 하는 것도 있고, 예, 뭐, 그, 이거는 뭐 그냥 진지하게 뭐, 원래 이제 저는 Hiphop 음악을 하는 사람이 아닌데, 이제 어쩌다 보니까 이것도 이제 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이제 탄약, 그때 군대 탄약고 근무 쓰면서, 아, 나가서 뭔가 좀 공부 말고 좀 다른 취미 생활을, 그런 거 말고 취미 생활을 좀 더 하고 싶다 했는데, 마침 내가 좋아하는 게 Hiphop 음악이라서 Hiphop 음악을 시작했, 시작을, 어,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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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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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네가 말하는 건 뭐 국영수 이런 거 말고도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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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생각보다 많이 안 됐네. 군대에서 그런 생각을 갖게 된 거야. 어, 음, 음, 음.
군대에서 그랬는데, 군대 병장 때 그랬으니까, 예.
군대 병장 때 그것도. 어.
예, 그때 이제, 그때 이제 할까 생각했는데, 이제, 이제, 이제 승환 형이랑 이제 막 얘기를 나눴잖아요.
음. 전역을 하고 만났지.
전역하고 나 만났는데, 이제, 아, 나도 이거 형이 뭐, 형 뭐 도전한 거 많았잖아요.
어, 음.
뭐, 연기도 유튜브 하고 있고, 그 전에, 그때도 약간 좀 연기, 연기만 하니까 저도, 어, 저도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예술 쪽으로 하고 싶은데, 좀 겁이 나는 것도 있죠.
나 지금도 유튜브도 하고 있잖아. 어, 어, 어. 연기도 해봤고, 어, 음. 예술 쪽으로 약간, 어, 음,
그 뭔가 예술은 뭔가 가림막이 없이 뭔가 다 보여주는 그런 거잖아요.
음. 아, 그렇지, 그렇지. 어, 음, 음.
약간 살짝.
자기의 좀 치부도 드러날 수도 있고, 어, 음, 음, 음,
치부가 드러나고 약간 좀 이제 그 이제 그런 거기 때문에 야 이거 힘들지 않나? 약간 뭔가 배우는 게 아니, 그러니까 뭔가 배, 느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그건 살짝 배우는 것보다 예술은.
예술은, 오, 음.
예, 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이걸 이걸 뭔가 어떻게 스며들어야 되는데 이게 잘 될까?
이렇게 딱딱하게 기계적으로 뭐 수학이라든가 이런 과목이랑 좀 다르다?
그치, 그런 거는 되게 자신 있는데 그걸 뭐 기, 기계적으로 어떻게 할까 했는데 뭐 형이 그냥 뭐 그냥 일단 해보라고 해서 계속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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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했는데 이제
내가 해보라고 했다는 게 인덕원에 놀러 왔을 때, 그때 뭐라고 물어봤지, 네가?
그렇죠, 그렇죠. 그때 제가 그냥 그때 제가 뭐라고 제가 그냥 다 그런 것도 있었고 약간 좀 많이 힘들었죠.
어, 뭘, 뭘 하고 살까 이런 걸 물어봤었니, 네가? 어,
그러니까 전역하고 나서 진짜 내가 공부를 진짜 계속 해야 되나?
음. 왜 힘들었어? 아, 네가 그 전공이 뭐라 했지?
컴퓨터.
근데 컴퓨터도 뭐 종류가 많을 거 아니야. 요새 뭐 웹사이트면 뭐 예를 들어 네이버 같은 거 말하는 거야?
아, 그렇죠. 아, 웹사이트 만드는 거. 아, 그렇죠. 뭐 네이버 만들고 네이 그렇죠.
쇼핑 사이트 뭐 이런 거?
아, 그런 거 그런 거 만들고 막 운행하고 그런 건데 이제 그런 것도 재밌는데 이제 그것도 이제 뭐 재미없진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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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제 적성에 맞는데
아니면 또 저기 음악을 좋아하겠다. 아, 멜론 같이 음악 포털 사이트 이런 데서 일하면 안 돼?
아, 그래도 되는데, 그래도 직접 이제 그것도 어차피 다 웹사이트 관리만 하지, 내가 직접 부르거나 만들진 않잖아요.
어, 음, 음, 실질적으로 연관되지는 않으니까.
뭐든지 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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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그걸 하고 싶은 거예요. 뭐든지. 내가 노래를 만들어서 그걸 상업화는 안 해도 돼. 그냥 만들어서 듣고, 듣고, 즐거운 가사 쓰고 이런 게.
오히려 그냥 순수하게 그냥 음악하는 게 즐거운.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래서 시작을 했어요. 해서 이제, 어,
그럼 그 얼마 안 돼? 십칠 년부터 한 거네, 거의?
그렇죠. 십칠 년 초부터 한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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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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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음악을 이렇게 시작해서 했는데, 어, 너무 재밌는 거예요. 되게. 그리고 이제, 이제 노래방에서 부르는 이제 그런
그러니까 네가 말한 건 정식으로 이제 노래방이 아니고 좀 정식으로 좀 공부를 해본 거지. 물론 독학으로 한 거네 또.
공부를 해봤죠. 예. 독학이죠, 독학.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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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독학으로 했어요. 되게, 되게 힘들었고, 되게 어떻게 하면 랩을 잘할까. 뭐 네이버에 쳐도 뭐 나오질 않아.
좀 막막하잖아. 국영수 학원은 마- 많은데 뭐 랩 학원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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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랩이 문제집이 있어?
예. 뭐가 문, 문제집도, 문제집 같은 것도 뭐, 뭐, 이- 있긴 있겠지만, 저는 그때 이제 그렇게 생각을 안 했어요. 그냥. 아니, 아니, 모르겠어.
<laughs> 어, 모르.
아니, 있는지 없는지 모르니까 그냥 없다고 생각하고 한 거예요. 그냥 비트 틀어놓고 그냥 알아서 쓰고 막 라임 맞춰가면서 막 공부하고 그냥 프리스타일로 막 하고 그냥 막.
음, 음, 음. 나 진짜 그냥 막 공부를 한 거네. 어, 어. 그만큼 열정이 있었네.
아, 열정이 있었죠.
음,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쇼미더머니 지원서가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걸 할까 말까.
그 쇼미가 시즌 몇이야, 그러면?
시즌 육 때.
식스 때?
예.
식스가 누가 나왔지?
그때 이제 약간 좀 넉살, 뭐 넉살, 넉살이, 넉살 행주 나왔을 때.
넉살, 아, 넉살이 그, 행주. 어, 어. 넉살씨, 행주씨.
예.
어, 어,
<clears throat> 나왔었는데, 이제 그때 이제 제가 그때 가고 나서, 근데 거, 거기서 이제, 이제 좀 더 있는 거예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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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친구가 한번 해봐라. 한번 이런 것도 기회가 있는데 한번 나가서 해봐라.
아, 친구가?
예.
음, 음,
그래서 이거, 아, 이거를, 아, 일단 고민하고 있었어요.
음.
일단은. 그래서 그 나갈지 말지.
뭘 고민해? 아, 나갈지 말지?
아, 이거 나갔다가 뭐 나가봤자 어차피 뭐.
음, 음. 상대 난 대단한 게 너 그리고 잘 나가더라?
아, 그렇죠. 근데, 근데 왜냐면 이제, 왜냐면 이제 혼자 하면, 이제 음악이라는 거 혼자 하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용기 내기 힘든 사람인데. 어. 음. 근데, 근데 너가 뭐 힙합을 커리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생초짜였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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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카페 운영하는 이제 Hiphop 동아리 같은 데도 많이 나갔었어요.
카페? 뭐 인터넷 카페 같은 거?
거기서, 예, 거기서, 수- 예, 거기서 술제이 씨도 만났어요.
응, 응, 응.
술제이가 뭐냐면 이제 프리스타일 랩계.
술제이. 응. 그 혹시 이제 나중에 사진 보내주면 사진 이렇게 하나 띄워줄게, 내 여기 차에서.
아, 근데 그거 지웠는데, 사진 그거.
응. 아니, 이게 아니, 그러니까 술제이라는 사람이 유명한 사람이야?
아, 유명한 사람이죠, 되게.
유명한 사람이니까 여기 띄울 수 있나?
예.
찾아, 한번 찾아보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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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그 있어요. 인터넷 치면 나오는데 그 사람이랑도 사진도 같이 찍고, 아, 예, 같이 사진도 찍고, 그 사람 앞에서 랩도 했었어요.
응, 응. 내가 휘발못이라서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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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 사람이 그랬어요. 피드백도 받았죠. 그러니까 이거를 보여주고 딴 사람이 피드백을 받아야 돼.
응,
녹음으로도 가능하지만, 내가 볼 때는 저는 이제 녹음보다는 이제 라이브로 어떻게 좀 피드백 받고 싶어서 나- 가서 진짜 심사위원들 앞에서 그 음악 하신다는 그 심사위원들 앞에서 랩을 하고, 이제 피드백을 받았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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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 뭐 되게 뭐 목소리는 좋은데 뭐 Hiphop 같지는 않다. 뭐 Hiphop 같지가 않다.
힙하지 않다?
그냥 어, 그냥 목소리는 목소리는 되게 에너지 있고 좋다고 하는데 이제
아, Hiphop 같지 않다? 목소리는 좋다? 어, 음, 음. 힙합이 근데 정의가 대체 뭐야? 힙합이 뭐야?
요새는 없어졌어요. 옛날에는 살짝 있었는데 옛날에는 그냥 뭔가 좀 뭐 스웩 이래가지고 스웩 스웩이란 단어도 솔직히 얘기해서 약간 좀 자기만의 스타일 이런 건데 저 저도 저도 뭐 힙합을 한 사람이 아니라서 잘 모르지만 flex는 돈 많이 쓰는 거.
옛날엔 뭐라고 했는데? 음. 아까 flex는 돈을 많이 쓰는 거고. 확실해?
아, 그 맞아요. 그건 확실해요.
어, flex는 돈을 많이 쓰는 거고, 스웩은 자기만의 방식.
그건 돈 많이 쓰는 거 flex 돈 막 어, 예. 스웩은 약간 자기만의 스타일.
영어 원래 뜻이랑 좀 많이 다른 것 같은데? 자기만의 스타일. 오케이, 오케이.
저는 그렇게 아, 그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너가 그래 이해한 거는? 오케이, 오케이.
예, 저는 이렇게 이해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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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웩이라는 게 약간 좀 막 모자 쓰고 막, 막, 막 이런 스웩 이런 게 아니라 약간 자기만의 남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스타일, 나만의 매력이 이제 제가 볼 땐 그게 스웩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아, 나만의 매력의 스웩. 아, 멋있는 표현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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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저는 그게 스웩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악이라는 게.
스웩이 있어요. 네. 힙.
그렇죠. 남들이 안 하는 거 해야 돼.
아니, 근데 힙합이란 게, 이게 뭐, 랩이랑 힙합은 그럼 같은 거야, 다른 거야?
예.
응.
어, 힙합 안에 랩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힙합은 그러면 예를 들어 랩이 있다가, 뭐, 음 타는 것도 있잖아, 힙합 중에서도.
예. 그렇죠. 그것도 힙합이에요.
어,
요즘, 요즘 그 음 타는 게 유행이에요, 요새.
그러니까 역사적으로는 그 뭐 우리가 뭐 보통 뭐 흑인 음악이라고 해서 시작했다 하잖아.
예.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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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에서 나왔는데 좀 힙합스러운 게 이제 뭐 대충 이렇게 말로 설명하기 힘들지만 우리가 대충 알 수 있는 느낌.
예.
그 힙합이랑 다른 음악이랑 차이가 결정적인 차이가 뭐야?
차이가 뭐냐면 이제 제 생각엔 그거예요.
음, 음, 음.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어, 뭔가 이게 비피엠이 빠른 게 아니에요. 오히려 Hiphop 음악이 더 느, 그 음악 그, 아니, 그 비트 쏘는 쏘는 속도.
비피엠이라는 게 뭐야? 그러니까 이 드럼처럼 비트 탕탕탕탕 치는 거?
그러니까 비트가 가는 속도. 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 이제 뭐 뭐 뭐 예를 들어 아이돌 음악은 막 이거 계속 그냥 이거 이렇게 이렇게 빨라요.
뭐 예를 들어봐 한번. 음. 그러니까 뭐 드럼 같은 게 예를 들어.
드럼 같은 거 되게 빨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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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뭐 모든 것을 원했지. 막 그래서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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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근데 이제 약간 좀 힙합은 약간
뭐 우리 빠를 것 같은데?
아니에요. 오히려 느려요. 이거예요, 이거. 이게 트랩이야.
음.
약간 트랩은 이래요.
근데 여기 가사 여기 많이 들어가고.
예, 여기에 모든 것은 진짜 여기 있어, 때, 때, 에, 나나나나 진짜 여기 있어, 나나나 때, 에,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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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음. 땅. 오.
예, 이게 트랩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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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히려.
이게 트랩. 뭐 예를 들어 뭐, 뭐 비트 몇 개 있는데 한번 들려드릴까요?
음. 예. 아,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최근에도 난 쇼미를 지원했다가 좀 어떻게 저거 아, 다 떨어졌다고?
예, 예, 다 떨어졌죠. 예, 예.
그러면 오늘 한번 우리 저거 한번 쇼미를 한번 여기서 직접 찍어봅시다.
뭐 어떤 걸요?
우리 우리끼리 쇼미를 한번 찍어봅시다.
아, 그건 좀, 좀 이따, 좀 이따.
아, 좀 이따. 아, 알았어, 알았어.
예, 좀, 예, 그거는 좀 베스트 원한대로.
아, 그 게스트 원하는 대로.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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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일단 일단은 예를 들어 뭐 이것도 뭐 되게 많아요. 이게 trap boom bap 막 이게 많잖아요. 근데 요새 되게 보면, 그러니까 이게 인터넷이 잘 안 터진대?
아, 미안해. 여기 인터넷 안 되어 있다.
아, 그래. 아, 근데 와이파이 있어요?
응. 아니, 전혀 없어.
그래, 잠시만요.
아, 미안해. 아, 네가 저 인터넷으로 당한 거야? 전혀 없어?
잠시만요.
응. 안 잡힐 텐데. 쓰리디도 잘 안 터질 텐데, 여기. 미안해.
아, 그래요?
여기 반지하라 가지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냥 이, 그냥 뭐,
응. 그러면 이거를 이따가 우리가 또 어차피 우리가 좀 마지막에는 라디오스타처럼 우리가 저 직접 공연하는 거 한번 띄워줄 거야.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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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한번 보여주자. 어.
그때 이제 카피랩이죠. 이제 노래방이니까 어쩔 수 없지만, 어쩔 수 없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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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아니, 그때 그, 저 코인 노래방에서 음악 꺼놓고 요거 네가 비트를 한번 틀고 거기서 녹화를 하고, 어, 그렇게 하자고.
예. 예.
어.
그렇게 해도 되고, 뭐, 두, 두 개 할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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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카피랑 그거. 근데 이제 그 보면 약간 좀, 원래 힙합이 약간 느려요, 살짝. 이게, 이게, 이거예요.
음, 음,
이게 트랩이에요. 이게 약간 좀, 그럼 그, 그 사이에 이제 박자를 뭘 쓰냐, 뭐.
음, 음,
뭐, 난 진짜 이렇게 너 갈 때, 에이, 모든 것을 진짜 너 딸 때, 에이, 뭐 이렇게 해도 되고, 막, 모든 걸 진짜 난 모든 걸 둘러, 나나나나나나, 둘러, 뭐, 보면, 두 번을 둘러, 막, 막 이런 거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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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거. 삼지단 박자처럼 막 하는데, 이제 그 약간 좀, 그게 오히려 느려요. 되게.
오히려 비피엠 자체는.
비피엠이 좀 느리더라고요.
음.
약간 저, 제, 제, 예, 음악 자체가 살짝 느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반주가 되는 그 음악 자체는 느리다.
그러니까, 보면 되게, 백, 백을 넘어가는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넘, 아, 넘어가는 건 많은데, 넘어가면 뭐가, 예, 약간, 예, 약간 느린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대체적으로는 느린 편이 오히려 오히려 댄스 음악보다는 좀 느리다. 음, 정리하자면.
예, 그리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그렇게 하다가 도전을 계속 하다가, 뭐, 되게,
어. 많이 힘들었겠어. 뭐 스승도 없었고.
아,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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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혼자 막, 그냥 막 했죠, 그냥. 인터넷에서 올리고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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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피드백 받으려고. 근데 인터넷 댓글 다는 사람이 없어. 듣질 않으니까.
<laughs> 음.
예. 듣질 않으니까. 그래서 이제 듣질 않으니까 이제 아 진짜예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예. 듣질 않으니까 어 예, 예, 그거, 예, 듣, 듣질 않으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다가 쇼미더머니를 지원하자.
나 그냥 미안하다. 웃으면 안 되는데 웃음이 나왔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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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원을 했어요. 근데 되게 무서웠던 게, 이제 지원하고, 이제 문자가 온 거예요, 이제.
음, 음,
몇 시에 뭐, 그 인천에 일곱 시까지, 일곱 시까지, 무슨 삼선체육관인가, 뭔 체육관인가, 그걸, 알아요, 거기?
음. 경기장으로 와라. 어. 아, 삼선체육관. 어. 알아, 알아.
아, 그걸로 오래요.
음.
그래가지고, 아,
너 옛날에 중원이 형 기억나지?
아, 예, 예, 예.
중원이 형이 거기서 운동하지 않나? 뭐 아무튼 여튼, 어.
아, 그래요? 네, 만날걸, 그때.
응.
아, 뭐 하여튼, 예.
그때, 아, 그렇지. 응.
근데 이제 거기서 딱 이제 세, 네, 거기서 밑에 써져 있는 말이 되게 별표하고 써져 있는 말이 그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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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 늦으면 짤당한다.
응. 아, 그, 지, 지각을 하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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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지각을 하면 아예 못 볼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써져 있는 거예요.
응.
그래가지고 한 네 시쯤 가야 되겠다. 새벽 네 시에.
그러니까, 새벽 네 시? 응.
아침 일곱 시까지인데 새벽 네 시까지 가야 되겠다.
아침 일곱 시까지야?
예. 일곱 시라고 적혀 있는데 아마 일곱 시까지 갔으면 아마 못 봤을 거예요.
아, 응. 오. 아, 그래도 정성이 있네. 새벽 네 시에 그럼 가라고?
아, 새벽 네 시에 일어났어요.
응, 응.
그래서 엄마 아빠한테 부탁을 해서.
너 웬만해서 새벽 네 시에 안 일어나잖아.
아, 당연하죠. 예, 근무 때만 일어났지, 군대 있을 때.
응, 응, 응,
근데 이제 새벽 네 시 딱 일어났는데, 아니, 갑자기 일어나서 택시를 딱 잡았어요.
응, 응,
택시를, 택시밖에 없어, 그때는.
응, 응,
택시를 딱 타, 타고 인천 그 삼성체육관 가주세요 했는데, 그 택시기사가 그러는 거예요.
응.
그 말 소름 돋았어. 거기 뭐 있어요? 이러는 거야.
오, 이, 오.
당신이 세 번째 손님이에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간에 가는 새끼들이 많은 거지, 거기에.
아, 이미 새벽 네 시에도?
새벽 네 시에도, 새벽 두 시에도 막 누구 갔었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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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가지고 뭔가 불길한 얘가. 일단 갔죠. 에라이 모르겠다. 씨, 가고 이러고 핸드폰 하고 있었어요. 노래 듣고 이러고.
응, 응, 응,
그냥, 그냥 뭐 안 되면 뭐 집에 오지 막 이랬는데 갑자기 택시 타고 딱 도착했대요. 눈 감고 딱 뜨니까 한 다섯 시 반인가 여섯 시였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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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섯 시인가 다섯 시였는데 딱 내렸더니, 아, 내리, 내리, 내리기 전에 딱 밖을 봤는데, 와, 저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 거 처음 봤어.
응, 응, 응. 아, 총 얼마인지 기억해?
그 서, 그, 총 이만 명.
지원자가? 그 경기장 안에?
이만 명. 예, 이만 명.
이만 명? 어.
와, 참가자만 이만 명.
참가자만? 그러니까 관중이 아니고 참가자가?
참가자가. 와, 어마어마한 텐트들이 막 있고, 식스 때, 쇼미 식스 때.
응, 응, 응.
이제 지금은 이제 온라인으로 뽑아가지고 걸러요.
아, 오히려 그러면 너무 좀, 너무 좀 힘드니까?
걸르는데, 너무 빡세니까.
어.
예, 그래서 이제 온라인으로 거르는데, 이제, 거기는 이제 왔을 때, 와, 너무 많아가지고.
음, 음. 지금 하고 있지, 쇼미가? 지금 에잇인가?
지금 방송하고 있죠, 예.
에잇인가? 어, 어.
예, 팔, 팔. 예. 그것도 제도 온라인으로 떨어졌는데, 예, 이력서에 떨어졌는데, 잘, 영상을 잘 못 찍어가지고, 예, 떨어지긴 했는데, 예, 다, 계속 저는 계속 지원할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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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뭘 지원해? 아, 쇼미 계속?
죽을 때까지.
아, 쇼미 나인에도?
예, 쇼미든 뭐든 뭐,
쇼미 나인에 지원 지금 의사 밝혔습니다. 예.
예, 아, 저는 무조건, 저는 무, 무덤 가기 전까지 합니다, 저는.
음. 아, 매년?
매년 쇼미 아니더라도 Hiphop 뭐 이상한 그 대회 같은 거 있으면 다 나가, 다 나가고 싶죠, 저는.
음, 어, 음. 그 혹시 우리 시청자들이 그럼 쇼미 나가면 어떻게 도와줄 수 있나? 뭐 이렇게 시청자들이 이렇게 투표해 주는 거야?
예?
쇼미 어떻게 하면 뽑히는가 온라인에서?
그거, 그, 저 잘 모르겠어. 그 온라인으로 왜, 어떻게 뽑는지 모르겠어. 근데 진짜 못하는 사람들도 막 가서, 거기 가서 뽑힌 경우도 있어요.
음, 음.
되게 영상 잘 찍어가지고. 예.
영상을 잘 찍어서.
근데 Hiphop에서 못한다는 말을 할 수가 없는 게, 이제 Hiphop에는 잘한다, 못한다가 없어요.
음.
그냥.
그러니까 예술은 답이 없다.
답이 없죠.
음.
그냥 다, 다, 다 자기만 스타일이 있는 거야. 랩을 못해도 그게 스타일이야, 이제.
아, 오히려.
예.
그러니까 예, 예를 들어 스킬적인 기술적인 부분 부족해도 자기만의 매력으로 메꿀 수 있으면은 스타성이 있으면 된다.
아, 그렇죠. 예, 스타일이 요새는 뭐 되게, 뭐 예를 들어 되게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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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새도 돌아다니는 거 보면 되게 많아요. 되게 랩을 잘한다 이게 아니라 약간 좀 스타일, 자기만의 그 약간 좀 희귀성을 발휘한 사람들이, 예, 그렇죠.
아무래도 스웩. 음, 음, 음.
약간 좀 진짜 이게 진짜 스웩이다.
그거 있으면 된다.
약간 저는, 예,
음. 근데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기본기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기본기는.
어, 기본기는 있어야 되긴 했는데도 해도 기본기가 없는 것 같, 없, 그러니까 모르겠어.
음, 음, 음.
그냥 기본기가 이 사람이 기본,
그러니까 쇼미, 쇼미의 무슨 저기 방송 출연 말고 온라인에서 붙는 거? 어, 거기까지는.
예, 분, 아, 분, 아, 붙는 것도 되고 방송 출연도 되고.
아, 출연도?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 되게 많아요. 그 되게 이제 제가 봤을 때 되게 좀 이제 쇼미더머니나 뭐 이런 거 봤을 때 되게 보면 뭐 예를 들어 뭐 래퍼 디보씨라든지 디보라는 사람도 되게
음. 여기 저희가 이미지 있으면 넣어드릴게요. 응?
아니 그 영상이 있을 거예요. 아마 랩 랩하는 영상이 되게 되게 저 봤을 때는 그, 그 그걸 그렇게 말해야 돼요.
음, 음,
못한다고 표현하는 게 아니라 약간 좀 제 생각에는 그거야.
음,
내 스타일이 아니다. 이건 그 그거예요.
음, 음.
뭐든지 다
아, 디보씨가?
그거죠. 예, 그거. 그러니까 예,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아, 본인 스타일이 아니다? 음, 음, 음,
제가 그러니까 그거죠. 내 스타일은 뭐냐?
음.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만약에 자기가 쇼미더머니 심사위원이면은 디보씨는 안 뽑는다. 자기 취향이 아니니까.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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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아, 제가 심사위원 될 그런 자격은 아니지만, 뭐, 제가 만약에 있다면, 그니까, 그, 그, 그 심사위원이 아니라, 예.
아니, 그래서, 음, 음. 그러니까 만약에 실력이 똑같은 사람이 둘이 왔는데 한쪽은 네 스타일이고 한쪽은 디보시 같은 스타일이면 웬만하면 네 쪽 스타일을 뽑겠다 이런 느낌?
예, 예, 예. 그, 뭐, 그런, 뭐, 그런 건데, 그, 그, 저는 그게 아니라, 실력 문제가 아니라 약간 이거, 이 차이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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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력 문제가 아니고. 음,
그냥 내가 이 노래를 멜론에 담고 길 가면서 들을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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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내 스타일이고, 나머지는 내 스타일이 아니다. 잘한다, 못한다고, 예.
아, 그 취향, 취향이, 취향이. 음.
제일, 제일 안 좋은 질문이 누가 랩을 제일 잘하냐. 아, 요새는 그렇게 판단하면 안 돼. 요새는 그냥 누가, 누가 좀 더 듣기 좋냐, 그냥.
아니면 이렇게 막 누가 제일 음반 판매량이 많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음, 음.
뭐 그런 것도 되죠. 그런 것도 되는데, 예, 누가 잘하냐도 아니야.
누가 잘하냐는 좀 질문이 좀 바람직하진 않은 것 같다.
예, 예, 그런 건 바람직하나요? 누가 랩 잘 잘하냐, 뭐 이센스 씨가 랩을 제일 잘한다, 뭐 이런 거, 이런 얘기도 많은데, 아, 랩 잘하는 거 많아요.
음, 음,
근데 그 사람을 분명 그 사람 걸 뭐 안 듣는 사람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다른 걸 두고.
음, 음.
근데 그 사람은 그렇게 생각 안 할 수도 있거든.
사람마다 다 주관이 다르니까.
사람마다 다 주관이 다르니까. 이제 뭐 중요한 건 이제 쇼미썰을 마저 이제 풀자면, 그때 이제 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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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갔는데, 어, 너무 사람이 많은 거야. 그래서 돌아가야 되겠다, 집에. 야, 이거 돌아가야 돼. 이거, 이거 절대 못 기다려. 이거 속으로. 그리고 이제 딱 근데 봤는데 삼만 팔천 원인가 나온 거야. 택시비가.
택시비가? 왕복으로?
삼만 원. 아니 그냥 그냥 삼만 얼마 나온 찍혔더라고요.
아, 아, 돌아갈 때?
아니요, 아니요. 그 도착했을 때 그래서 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아, 아, 도착했을 때? 음, 음,
에라이 모르겠다 이러고 그냥 지하철 있으면 지하철 타야지 이러고 내려서 그냥 줄을 기다렸어요.
음, 음,
이렇게.
음,
그 되게 신기한 게 그게 또 이제 래퍼들 막 뭐 슬리피 슬리피 씨 알죠?
음, 음. 그 옛날에 우결 나왔잖아. 어.
면도, 그다음 뭐, 뭐 거기 최서연 씨, 그다음 막 그 자매즈, 뭐 진돗개, 뭐 이런 래퍼들.
음. 어. 그 고등학생 그 고등 래퍼 나왔던 누구더라?
그쵸, 최서연 씨, 양호, 어 맞다, 양 양호원 씨.
아니 아니 양 어. 응.
그, 그 사람들을 이제 다 이렇게 이렇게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응.
되게 신기하게 이, 이 거리에서 막.
응.
그래서 와 신기하게 막 사진도 찍고 막 되게 되게 막 재밌었어요 막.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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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아직도 양홍원 그 사진 그 에피소드 아직도 기억이 남는데.
그래가지고 아, 그 에피소드, 예, 아 그거는 이제 예, 예.
아, 뭐 썰 안 풀어도 돼. 그거 넘어가고 그러면 저기 뭐야. 그 그래도 이건 빼먹을 수 없겠다. 이 썰은 꼭 풀어야 된다. 뉴챔프 씨.
아, 뉴챔프 씨.
응. 그거 그 그거 좀 얘기 좀 썰 좀.
아, 예. 이제 기다리다가 너무 지쳐가지고 제가 이러고 있었어요, 이렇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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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갑자기 그 뉴챔프 씨 지나가니까 카메라, 그러니까 원래 래퍼들이 지나가면 카메라는 다 이렇게 찍어.
응. 응.
약간 유명한 애들은.
응.
근데 이제 딱 이러고 제가 이렇게 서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이제 카메라 찍는 것도 걔네들도 아니까 배경을 그 줄 서는 데에다가 찍, 서놓고 찍, 찍히게 하더라고요.
응. 응. 응.
인터뷰를 하더라고요.
응.
뉴챔프 씨를.
응.
그래서 신기해가지고 와 진짜 신기하다.
응.
이거 뉴챔프 씨한테 인터뷰 도중인데 나도 멍청하게 사진 찍어주면 안 돼요.
응. 응.
그러니까 뉴챔프 씨가 인터뷰 중인데요? 이러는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나중에 찍을게요. 막 이러고 있었어.
응. 응.
내가 보고 있었어. 내가 이렇게 줄도 기다리면서 이러고 쟤 이제 언제 끝나냐 이러고 보고 있는데 <laughs> 보고 있는데 갑자기 거기 뉴챔프 씨가 그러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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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다 너도 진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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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어이 뭐 솔직히 말해서 뭐 블랙너처럼 바지를 벗던가 아니면 저는 무조건 일 차는 뭐 붙고 뭐 뭐 뭐 뭐 저는 뭐 두려울 게 하나도 없어요.
응. 응.
뭐 뭐 보세요. 다 다 다 다 슬슬 피하잖아요. 이랬는데 거기서 이제 <laughs> 거기서 내가 이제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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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폰 보다가 그거 보고 아 절대 아니에요. 이, 이 장면이 나왔어.
그 방송에 나온 거 지금 영상 한 이쯤에서 틀어드릴게.
예.
응.
예.
응.
그래가지고 예.
응. 다시 돌아왔어 우리. 응. 응.
그래가지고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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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게 절대 아니에요라는 말이 그게 원래 진짜 이 사람이 막 무서워서 절대 아니요가 아니라 약간 그 느낌이었어.
응. 응. 응.
나는 아 절대 아니에요. 전 뉴챔프 씨 팬이라서 슬슬 피하지 않아요.
응.
아 저는 뉴챔프 씨를 좋아하니까 이건데 그거를 악마의 편집으로 자른 거야.
아, 응. 근데
그러니까 절대 아, 그 절대 아니에요만 나온 거야.
그, 그 전에 뭐가 있었어? 응. 그래서 그 전에 대사가 뭐 있었는데? 응.
예, 절대 그 대사가 있었는데 그걸 잘랐어.
아, 제가 뉴챔프 씨를 왜 피해요? 절대 아니에요.
왜 피해요? 절대.
이렇게 한 건데 절대 아니라 잘라가지고 뉴챔프 씨를 막 마치 어, 어, 안 무섭다 이렇게 그런 뉘앙스로 가버렸다.
예, 조롱했다. 약간 안 무섭다. 예, 예, 예.
엠넷의 악마의 편집이다 이게.
악마 이거 여기서부터 악마 편집이야. 그리고 거기 뭐 지나가면서 그리고 그 사람 뉴챔프 씨 가고 나서 저한테 막 그러는 거예요.
음.
뉴챔프 씨 욕 좀 하라고.
누가?
그, 그 방송하는 사람이.
어, 이거 책임질 수 있어요? 이렇게 방송해도 돼요? 엠넷 피디분이 보시면 어떡하려고? 편집해드릴까?
아니 이거는 얘기해도 상관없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뉴챔프 씨, 뉴챔프 씨 욕, 욕을, 욕을 하라는 듯이, 그러니까 욕을 하라고 대놓고 얘기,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약간 비판을 좀 해라.
얘기해도 상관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아, 욕이 아니고 예를 들어 비판을 좀 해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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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뉴챔프 씨보다 랩을 잘할, 잘할 수도 있지 않냐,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응, 응.
그래서 거기서 그렇게 하는 말이 이제 그렇게 얘기하니까 저는 이제 아, 저 뉴챔프 씨 진짜 팬이고, 아, 랩 잘하시고, 저는 아, 괜찮아요.
어. 응, 응, 응.
근데 그
한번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연출 낚- 낚아보려고 좀 한 건가?
낚아보려고 좀 더 뭔가 재밌게 하려고 막 미끼를 던진 거죠.
어. 미끼를 던져본 거야? 아, 뉴, 뉴챔프와 뭐 라이벌 관계는 아니더라도 한번 어, 라이, 라이벌 아니더라도 응, 응, 응.
그쪽에서 박. 아, 라이브 한 게 아니어도 막 누군가 욕하는 거를, 누가 누군가 욕하는 거를 내보내야 얘네들은 또 이제 재미가 있으니까.
아, 재미가 있으니까? 응, 음, 음, 음.
예를 들어 어떤 래퍼가 있나 나오는데
그 옛날에 그 누구야 그거 그 누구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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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랩, 그, 유명했던 사람 있잖아요. 그, 뭐야.
누구죠?
그, 뭐, 일리네어 이름네요.
아, 도끼씨.
어, 일리네어 이름네요.
그, 그거는, 그거는 내가 봤을 때 악마 편집은 아닌 것 같고, 진짜 미친 사람인지, 예, 누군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게, 저는 그건 잘 모르겠고, 하여튼, 어, 그렇게 될 수도 있었죠.
아, 그건 악마 편집은 아닌 것 같다. 어, 음, 음. 근데 그렇게 될 수도 있었던 거예요, 그럼? 어, 있을 수도 있다. 음.
예, 말하는 게 되게 뭔가 좀, 막, 막 심사위원한테 심사 봐도 이 사람 아니고 딴 사람한테 했으면 붙지 않았을까요?
음.
막 이런, 이런 식으로 얘기해 보세요. 막 이렇게, 이렇게 유도를 그렇게 해요, 유도를.
어, 좀. 어, 엠넷에서 이거 책임지고 방송해도 되나요, 지금?
아, 사실이야, 근데 다.
어, 정말?
아, 사실이니까, 뭐, 거짓말이 아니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뭐, 예.
좋습니다.
아, 진실, 진실하게, 예.
진실은 항상 승리합니다. 자, 그러면 힙합도 여기서 한 일 부 마치고, 이 부에 그러면 우리 저기, 모의 힙합을 쇼미더머니 한번 찍을까요?
예.
아니, 어, 썰 더 풀 거 있나요?
어, 아, 뭐, 풀 거 있죠. 이제 거기서 이제, 이제 이따가 이제 딘 씨한테 시, 심사를 봤어요.
예, 어떤 거요? 어, 어, 음.
딘 씨한테.
딘, 어.
그 딘 씨한테 심사를 봤는데, 어, 일단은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진짜, 진짜, 진짜 자랑은 아닌데, 자랑은 아닌데, 뭐, 못 붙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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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떨어졌어요, 일 차에서. 근데, 근데 저는 이제 거기서 의미를 뒀죠.
그래, 다 들어줬다며.
이제 약간 이제 다른, 다른 사람들 막 이, 삼 초 듣다가 막 누구, 누구, 누구 했었네 하나 하는데 막 다, 막 이 초 듣고 까, 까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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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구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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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걸 원하네, 뭐, 뭐, 돈, 돈벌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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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는데도 막, 아, 죄송합니다.
음, 음,
이러는데, 저도, 저도 이제, 아, 이 초면 탈락하겠구나 해서 막 랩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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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막 랩을 했는데, 오, 가만히 있는 거야. 오, 씨, 씨발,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음.
오, 되는 거 아니야? 계속 했죠. 근데 딱 듣더니, 죄송합니다. 이러더라고요.
다는 들었어?
다 들었어요. 다.
다.
다 들었어.
거의 의의를 둔다.
예.
어.
일 분 다 듣긴, 해, 듣, 듣긴 들었는데, 고, 고민은 한 건 안, 같진 않은 것 같아.
그 고민을 하면서, 아, 고민한 것 같지 않고, 어, 솔직하네, 솔직하네.
근데 이제, 예, 일 분 다 들었어. 확실한 건.
일 분은 다 듣고, 음.
다 듣고, 그냥 죄송합니다. 그러더라고요.
혹시 본인이 이런 상상했어? 아, 내가 지금 기술은 좀 부족해도 나만의 좀 매력을 좀 고민했나? 이런 느낌이 좀 들었나?
그냥 이제 일 분 다 들어준 거에 의미가 있는 거죠.
음. 의미가? 딘이 그래도 일 분 들어준 거.
딘 씨가 그래도 일 분 들어주셨어요.
어.
되게 고마워요, 되게.
음.
그래서.
어, 딘씨.
예, 딘 씨. 딘, 아, 저는 모든 아티스트를 다 존경합니다.
음. 음.
항상.
그 중에서 딘은 또 각별하다.
아니죠. 다.
아, 다 평등하게.
평등하게. 다, 저는.
하지만 딘은 추억이 있다.
예.
어, 오케이.
전 제 자신도 존경하고, 내 자신을 리스펙하고.
음. 자.
그리고 거기서 되게 좀 기다리는 시간이 무조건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게 막 그런 약간 좀 이런 파티 같은 것도 있어요.
음. 음. 음.
막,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냥 비트 틀어놓고 막 사람들끼리 막 나와서 막 사이퍼 같은 것도 하고 그러더라고요.
파티는 뭐야? 음. 음. 음.
저 나가서 했어요.
아, 그러니까 프리스타일 랩 대결을 했다.
랩 대결 이제 자기가 써온 거 하는 거.
음. 음. 음.
나가서 저도 했어요. 예.
음. 요새도 그러면, 요새는 힙합을 어떻게 합니까, 지금? 음.
요새는, 요새는 이제 저는 이제 옛날보다는 열정이 좀 떨어졌어.
음. 아, 우리가 이왕 토크쇼 하는 김에 뭐 혹시 자기 홍보할 게 좀 있나요? 지금 뭐 공연에 잡혀 있거나 뭐. 음. 아니면 뭐 지금 뭐 앨범을 준비하고 있다거나 뭘 연습하고 있다.
공연은 이제 그냥, 그냥 뭐, 그냥 요새는, 요새는 거의 그냥 그때만큼 열정은 아니야, 뭔가.
음.
왜냐면 이제 저도 이제 먹고 <laughs> 살아야 되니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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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공부하고 이제 웹, 예, 예, 그 이제 그런 느낌이지.
아, 힙합이? 아, 일단 먹고 사는 것부터 해결하고. 현실과 좀 타협을 하고. 음. 음, 음.
뭐, 뭐, 그래도 어쨌든 곡은 계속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 유명한 말이 있는데, 허각, 허각 씨가 그, 저기 뭐야.
뭐 예를 들어, 예.
그, 그 뭐지? 그 슈퍼스타 K 거기서 우승하고 나서 배관공 일을 하면서도 항상 가수의 꿈을 놓지 않았다.
예. 예.
약간 그런 지금
아, 그쵸, 그쵸. 예, 저는 항상 놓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프로, 프로 래퍼?
예. 프로 래퍼?
어.
프로.
아니면 프로가 아니더라도 그냥 랩은 항상 놓지 않는 그런 정신?
그렇죠.
음.
그냥 프로 티비에 나오든 안 나오든, 뭐, 항상 그냥 재밌으니까, 뭐, 뭐 예를 들어 제가 만든 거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있어요.
음. 항상 랩은 재밌으니까, 좋아하니까. 음, 음, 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아, 예.
음. 아, 한번 들어볼까요? 네.
무겁던 motherfucker better like me. 누가 나보다 잘해. Auto-tune 없이 존나 멋있는 목소리로 일일구 비트를 박살내. 딕션과 발음이 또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든지.
자, 잠깐만, 그럼 이거 무슨 노래예요, 지금? 곡?
이건 그냥, 예, 요새 그 일일구라는 그 요새는 아니고 옛날에 이제 일일구 비트에 있는 거 그냥 제가 쓴 거고, 가사 새로 쓴 거죠, 이거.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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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사는 새로 썼을 거 아니에요? 가사 잠깐 뭐 소개할 수 있어요?
가사 그냥, 그냥 가사는 이제 스웩.
음. 음.
나만의 그, 그런 거.
가사 뭐였어요, 아까?
가사가 그게 약간 좀, 나, 나, 저는 약간 쓰는 게, 가사를 그렇게 잘, 잘 못 써서, 약간 좀 그 뭐지, 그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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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짱이다.
음.
약간, 어, 약간 주로 그런 것만.
스웩을 주로? 자, 자존감 같은 얘기.
자존감. 그런 거밖에 안 써가지고, 그래서 박자 연구를 많이 해가지고, 뭐 이런 거 약간 뭐 이런 거, 뭐, 뭐 이런 거, 이런 거 주로 만들었습니다.
음. 음. 음.
이렇게. 제가 다 만든 거고.
음.
뭐 근데 아직 그 누군가 음악하는 봤을 때 되게 꿀일 수도 있어요. 아, 못하네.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그, 저도, 저도 이제 제가, 마- 제가 만든 거니까 직접,
음. 그래도 자기가 만든 거니까. 음. 음. 음.
뭐, 되게, 예, 뭐, 예,
그렇죠. 뭐 다 잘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즐기고 그게 더 중요한 본질이 아닌가. 음.
한다고 무시한
뭐 이런 거, 뭐,
음.
안 된다고 반대했던 친구들의
뭐 이런 거,
음.
태도를 전부 다 바꿔놨지.
뭐 이런 거, 뭐 이런 거, 뭐 되게.
근데 내가 잠깐 들렸는데 뭐 취미로 하는데 나를 무시하지 마 하는데.
아, 그치, 그치, 그치. 취미로 한다고 무시하진 않 사람은 없는데, 나중 되면 약간 좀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뭐, 어쨌든 뭐 중요해도
그러니까 자기 한마디로 자기 이야기네. 아.
자기 이야기를 많이 쓰고, 약간 좀 이런 걸 주로 이제, 뭐, 뭐 그냥 만들고 있어요.
음.
그냥 뭐, 비트 있으면.
근데 내가 이제 내가 좀 아까 그 가사 잠깐 취미 얘기 나와서 그런데 이제는 취미랑 가사를 좀 한 빼는 게 어떨까 나는 생각이 들어.
아, 예. 아, 근데 솔직히 여기서 진짜, 진짜 하는 사람 앞에서는 진짜 저도 하는 게 아니라서.
그러니까 음, 음, 음. 그건 그렇지만은 근데 만약에 난 취미로 해도 너한테 꿀리지 않아 이렇게 했을 때 오히려 좀 더 공격적이지 않은가 그런 좀 느낌?
예. 아, 예, 예. 아, 아,
그러니까 제, 저 사람도 진검승부를 프리스타일 하는데 취미로 하는 나는 그래도 넌 이겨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나는 나는 뭐 돈을 못 벌지만 나도 엄연한 래퍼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좀 가사가 좋지 않나?
예.
그냥 내 취향, 내 취향은 그냥 아이디어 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요새 요새 연구를 하고 있다 이런 거죠.
음, 음,
그죠? 음. 자, 또 그럼 이제 또 뭐 정리할 또 얘기 덧붙이고 있네.
예. 음,
음,
여러분들도
음,
일반 이런 뭐 래퍼가 아니더라도 뭐 무언가가 좋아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래퍼가 아니더라도. 음, 음.
그런 걸 시도하는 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니, 재훈이가 이렇게 진지한 얘기를 하니까 나는 굉장히 당황스럽네.
네. 예, 원래 이게 되게 뭔가, 예, 뭔가 이제 살면서 되게 이제 한 분 인생인데 좀 더 뭐 여건이 안 돼도 뭐 최대한 노력을 해서 있는 여건에서 이제 제가 녹음 장비가 이런 거 사고 싶은데 이제 부모님이 되게 안 좋아하실 것 같아서 못 사고 있거든요.
어. 음, 음, 음. 그래도 진지한 얘기할 땐 진지하게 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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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는 여건에서라도. 음. 자기 돈으로 번 건 아니니까. 음.
본 것도 아니고 이제 엄마가 무조건 반대, 부모님이 반대하거든요. 이건 되게 안 좋아할 수도 있으니까.
안 좋아할 수는 있으니까. 음, 음.
그래서
그래도 있는 장비로 또 하고 또
그래도 열심히 있는 장비도 열심히 해서 예, 시도하는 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즐거움을 느끼고 행복한가요, 그럼?
아, 행복하죠. 예, 항상 그걸로 행복하고, 예, 정, 자기가 하고 싶은 거 꼭 해야 돼요.
음. 거기서 행복을 느끼는.
진짜 살면서 그거를 막 환경 탓, 사람 탓 하지 말고 어떻게든 해야지.
음. 음. 음.
사람 탓, 환경 탓 하는
음. 그러면 행복이 오는 거예요?
그거를 그거를 해, 했다가 이게 뭐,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음.
취미로 했다가 갑자기 그게 직업이 되면 힘들 수도 있어요.
또, 아, 너 좋아하던 일인데 갑자기 또, 음.
좋아, 내가, 나, 나 이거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진짜 현업에 들어가 보니까 어, 너무 힘들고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음.
그래도 그게, 그게 나 차라리.
음.
그렇게 해서 시간 낭비를 했다 이렇게 생각해도 그걸 했다는 거에 주-, 중점을 둬야죠.
음. 어, 이게 예를 들어 직업에 들어갔다가 이건 아닌 것 같다 해서 다시 취미로 돌아오더라도,
그러니까 그 취미로 돌아오더라도 그게 시간 낭비라고 절대 생각 안 하는 게 그래도 할 만큼 한 거야.
음.
그 정도는.
음.
그 정도면.
자기, 자기가 뭘 원하는지 진정 알아가는, 자기를 좀 알아가는 길이기 때문에 거기서 행복이 올 수 있다 생각하시네요.
예. 알아가는 그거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저도 이제, 이제, 예, 저도 이제 뭐 맨날 그 이제 Hiphop 음악을 막 되게 좋아한다 해도 막상 쓸 때는 힘들거든요.
좋은 얘기네요. 음. 아, 이게 창작하는 게.
창작하기, 어우, 장난 아니에요. 그거 너무 힘들어.
이게 뭐 시인들이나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럼.
어, 저는 또, 또 글 쪽은 너무 약해가지고 가사를 그렇게 잘 쓰진 않아요.
음. 음.
막 그냥 막, 막 무조건 뭐, 뭘로, 수, 뭐지?
음.
박자 이런 걸로 승부 보려고 하는데,
어. 아니, 근데 좀 너무 자신 없어 하지 말고 한번 좀 자신감을 갖고 처음부터 잘하는 게 어딨어요?
아, 자신감, 예.
그냥 한번 연습을 하면 좀 나아지지 않겠어요?
아, 예. 예.
음.
그렇습니다.
이미지 변신을 또 한번 해볼 수 있잖아요. 또 가사가 또 매력인 또 래퍼가 될 수 있게.
그렇죠.
음. 네, 그래서 뭐 그 혹시 본인이 그런 뭐 이런 게 있나요? 블로그라든 뭐 이런 좀 제가 띄워드릴까요? 이렇게 좀 놀러 오시라고. 그 음악 본인의 음악을 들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 아직은 없고,
음.
음, 다 지웠거든요.
<laughs> 본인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올리나요?
예, 하도, 아, 다 지웠어요. 그거 있었는데,
아, 일단 지웠는데 앞으로 올리실 계획이 또 있나요? 그럼 뭐, 그럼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잠깐 뭐, 음,
앞으로, 앞으로는 제가 회사 다니면서 돈을 벌어서, 회사 다니면서 이제 음악을 할 건데, 어, 그때 돈을 벌어서, 어, 아마 멜론에 아예 음원을 내는 게 더 낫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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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원을 낼 것이다. 음, 그럼 그때 그 아까 계속 한 번 더 나오고 싶다 계속 얘기하셨는데 그때 그럼 한 번 또 홍보를 하는, 음,
그때, 그, 아마 저는 이 방송, 어, 죽을 때까지 나올 거예요.
아, 계속 계속 주기적으로 오실 거죠?
아, 당연하죠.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음, 음,
아, 저, 요, 저는 저는 뭐 승환이 형 잘 됐으면 좋겠고, 예, 좋겠고, 예, 뭐 그렇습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뭐.
아, 예. 그러면 저기 뭐 힙합을 이제 일 부를 좀 마무리할까요? 어떻게?
아, 예, 마무리.
그 이 부로 바로 그러면 저기 모의 쇼미더머니 한번 찍어볼까요, 우리가?
어, 그거는 이제 좀 이따가, 예, 일단 좀 쉬었다가, 예.
좀 이따가? 좀 쉬었다가? 알겠어요. 그럼 일단 잠깐 쉴게요.
왜 나오냐고. 근데 왜 그러는 거야 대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냥 쇼미 재밌으니까요.
예전에 제가 아니고 지금은 너무 세졌어요. 벌써 지금 슬슬 제가 무서워서 다 피하시는 것도 보이시죠?
저, 절대 아니에요.
아, 절대 아니에요.
저는 오히려 약간 재도전하는 게 이미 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지 조금 좀 예.